여기는 1기 3층 C구입니다. 이쪽 제품들은 작은 인테리어 소품들, 큰 것들은 4층에 있고요. 작은 인테리어 소품들하고 장식용 뭐 거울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많이 팔고 있고, 이런 앤티크한 제품들도 팔고 있습니다. 이쪽에서는 그러니까 인테리어 소품 작은 걸 찾으시거나 이런 분들은 이쪽을 둘러보시는 게 맞습니다. 2기, 1기 3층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여기는 1기 3층 C구입니다. 이쪽 제품들은 작은 인테리어 소품들, 큰 것들은 4층에 있고요. 작은 인테리어 소품들하고 장식용 뭐 거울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많이 팔고 있고, 이런 앤티크한 제품들도 팔고 있습니다. 이쪽에서는 그러니까 인테리어 소품 작은 걸 찾으시거나 이런 분들은 이쪽을 둘러보시는 게 맞습니다. 2기, 1기 3층을 소개해드렸습니다.